혹시 물건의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머뭇거린 적 있으신가요? 나 치매 아니야? 하며 덜컥 겁이 난 적 없으신가요? 치매는 기억력 감퇴뿐 아니라 언어 능력, 시공간 파악 능력, 인격 등 다양한 정신 능력에 장애가 발생하고 결국에는 모든 일상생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것인데요. 나 자신을 점차 잃어가고 이 때문에 주변 가족까지 고통받는 질환입니다. 치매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전국 65세 이상 치매 환자 수는 2021년 89만 명으로 증가 속도는 더욱 빨라져 2024년에는 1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렇게 사회적으로도 심각한 문제로 자리 잡은 알츠하이머의 중요한 위험 요인 중 하나가 바로 노화인데요. 노화가 뇌 특정 부분에 수축, 염증, 혈관 손상 등 뇌세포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아직 치료가 어려운 치매를 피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미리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치매의 위험을 막아주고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4가지와 이 음식들이 치매를 막는데 어떤 도움을 주는지, 어떻게 먹으면 효과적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 전공자가 전하는 건강 리포트입니다. 치매를 예방하는 음식 첫 번째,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일반적인 식용유보다 건강한 식사에 도움을 주는 좋은 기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심장 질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좋은 기름인 올리브 오일이 치매까지 예방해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3년 7월 보스턴에서 열린 미국 영양학회 연례회의에서 소개된 하버드대 연구진의 발표에 따르면 연구팀은 평균 56세 건강한 성인 9만 2천여 명을 대상으로 참가자들의 식습관을 분석해 올리브오일과 치매 발병 간의 연관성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매일 올리브오일을 반 스푼 이상 섭취한 참가자는 올리브오일을 전혀 또는 거의 섭취하지 않는 참가자에 비해 치매로 사망할 위험이 28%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진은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마가린이나 마요네즈 대신 올리브오일을 매일 한 티스푼만 섭취해도 치매로 인한 사망 위험을 최대 14% 낮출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올리브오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은 기억력 감퇴처럼 나이와 연관 있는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국제학술지 알츠하이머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올리브오일은 학습 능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작용을 하고 알츠하이머 위험률을 떨어뜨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렇듯 항산화제가 풍부하고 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올리브오일.
올리브유 제품은 등급에 따라 맛, 가격, 쓰임새가 다릅니다. 압착 정도, 산도 등에 따라 엑스트라 버진, 버진, 퓨어로 나뉘는데요. 국내에서 판매되는 올리브유는 대부분 엑스트라 버진과 퓨어입니다. 그런데 볶거나 굽거나 튀김 요리를 할 때 올리브 오일을 쓰지 말라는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권장사항인데요. 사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가열하는 경우 다른 기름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더 건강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발연점은 퓨어 올리브유가 220에서 240도로 가장 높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중에서 최상급은 발연점이 200도가 넘어가니 튀김용이나 부침 요리에 쓸 수 있지만 굳이 값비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쓰는 건 가성비 측면에서 비효율적이니까요. 튀김, 부침 요리에는 퓨어 제품을 쓰고 샐러드나 빵을 찍어 먹는 용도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음식 두 번째, 시금치. 쉽게 구할 수 있는 채소인 시금치는 영양학자들이 가장 추천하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철분, 식이섬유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다방면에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요. 시금치의 항염증 효과는 뇌의 노화를 예방하고 젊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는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국제학술지 알츠하이머 및 치매에 발표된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58에서 98세 성인 900명 이상을 약 5년 동안 식습관과 인지 능력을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시금치 등 녹색 채소를 즐겨 먹은 사람은 인지저하 속도가 크게 감소하는 것을 관찰했고, 매일 1에서 2인분의 채소를 먹는 사람들은 실제 나이보다 약 7.5세 어린 사람들과 동일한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시금치의 풍부한 미네랄 중 하나인 마그네슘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2023년 3월 유럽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을 다량 섭취하면 55세 이상의 건강한 성인의 뇌 노화가 1년 단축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마그네슘 섭취량을 41% 정도 늘리면 뇌 건강이 크게 개선되고 인지 기능이 보존되며 노년기 치매 발병 위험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그냥 편하게 영양제로 먹으면 되나? 하실 수 있지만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에는 다른 필수 영양소와 항산화제가 많아 뇌 보호에 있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요. 식품으로 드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시금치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은 금물이겠죠. 특히 시금치에는 신장이나 요로결석의 원인이 되는 옥살산이 많아 데친 후 적당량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안 좋은 분들은 칼륨 성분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시금치의 성분은 소고기의 철분, 인 등의 성분과 잘 어울리고 또 깨의 단백질 지방이 시금치의 부족한 부분을 조화롭게 해준다고 하니 오늘 반찬은 깨 듬뿍 뿌린 시금치 나물 무침 어떠신가요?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음식 세 번째, 고등어. 많은 연구를 통해 뇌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수없이 입증된 식품이 바로 생선입니다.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 때문인데요. 오메가3는 필수 지방산으로 체내 합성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물을 통해 보충해야 합니다. 특히 고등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인 EPA와 DHA가 등푸른 생선 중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미국 텍사스대 연구팀은 2183명의 뇌 부피와 사고 능력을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오메가3 지방산을 많이 먹은 사람들이 추상적 추론 테스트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았고 기억을 조절하는 뇌의 중요한 영역인 해마가 더 크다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을 더 많이 먹는 중년층이 인지 회복력이 좋고 치매를 피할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인데요. 또한 기억력 감퇴를 막으려면 뇌세포끼리의 원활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신경세포끼리 부지런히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어야 하는데요. 그런데 노화가 진행되면 신경세포가 수축되면서 충분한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습니다. 세포 사이의 정보 교환 능력과 기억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메가3 지방산 중 특히 DHA가 신경세포 사이의 효율적인 신호 전달을 촉진합니다. 집중력을 향상시키며 기억력 손실을 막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고등어는 등푸른 생선 중에 오메가3 지방산이 가장 많이 들어있다고 소개해 드렸는데요. 고등어는 튀기는 것보다 쪄서 먹는 것이 혈관 건강에도 좋고 또 무와 함께 먹으면 더 좋습니다. 무는 비타민C와 소화효소가 풍부해 고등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영양을 보완해주고 맛도 좋게 해주니까요. 맛있고 건강한 한 끼로 추천드립니다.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음식 네 번째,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과일 중에 안토시아닌 함량이 가장 높아 강력한 항산화제로 손꼽힙니다. 이 안토시아닌이 무엇인가 하면 꽃이나 과실 등에 포함되어 있는 색소인데요. 같은 보랏빛을 띠는 포도보다 이 안토시아닌 함량이 약 30배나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블루베리에 많은 이 안토시아닌 성분이 기억력 향상 등 두뇌 활동에 도움을 줍니다. 신시내티 대학교 연구팀은 알츠하이머 위험 인자가 있으며 경미한 인지장애를 앓고 있는 68세 이상의 노인 환자 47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각각 동결건조한 블루베리 파우더와 플라시보, 즉 가짜약을 16주간 복용시켰습니다. 그 결과 블루베리를 섭취한 노인의 기억력 상실이 늦춰졌으며 뇌 활동이 더 활발히 증가했는데요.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 등 항산화 물질이 인지 기능 개선과 뇌 활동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노인학 저널의 2019년 분석에서는 검토 결과 블루베리는 건강한 노인과 경도 인지장애가 있는 성인의 기억력과 정신운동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블루베리, 어떻게 먹어야 좋은 영양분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을까요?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껍질째 먹는다. 블루베리는 껍질에 안토시아닌과 비타민 등의 주요 성분이 많으므로 껍질째 먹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껍질에 하얀 과분이 많은 것을 고른다. 블루베리 껍질 위에 뿌연 겉면은 과분으로 이 물질이 많을수록 달고 영양 함량이 높으니까요. 흰색 과분이 많은 것을 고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세 번째, 냉동 보관해서 먹는다. 냉동 보관 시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의 농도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고요. 비타민 C도 풍부해지고 단맛도 더 강해진다고 하니 냉동 보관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걸 한 줄로 정리해드리면 치매를 예방하는 음식에는 올리브 오일, 시금치, 고등어, 블루베리가 있었습니다. 건강에 좋은 식재료, 그냥 먹기만 한다고 몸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영양에 대해 이해하고 건강하게 먹기. 오늘부터 영양학 전공자가 전하는 건강 리포트와 함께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